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선박사 김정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있는 안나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왕국에 나오는 캐릭터죠? 자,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갔죠? 그래서 조금 화려합니다. 거기에다 이렇게 포인트로 머리도 따줬습니다. 자, 여기 사용된 풍선은 종류가 좀 다양한데요. 자, 먼저 노란색과 빨간색 백육십 풍선 한 개씩 필요하고요. 얼굴 그리고 요 몸통을 만들 삼백육십 흰색과 검정색이 또 하나씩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백육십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이 각각 한 개씩 사용됩니다. 자, 여기 사용되는 기법은 겹꼬기, 접어꼬기 등등 많이 사용되는데요. 기법이 많이 들어간다고 어려운 게 아니죠. 그냥 풍선이 많아서 조금 더 복잡해 보일 뿐입니다. 시간은 좀 걸리지만 천천히 따라하시면 누구나 만들 수가 있겠죠. 자, 풍선을 준비해 주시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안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백육십 흰색 풍선에 공기를 살짝 넣어 주시고요. 자, 얼굴을 만들 건데요. 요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나머지는 제거해 줍니다. 자, 요걸 그대로 내려놓고, 자, 다음은 이백육십 골든로드에 공기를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 자, 요걸 그대로 한쪽 풍선과 같이 연결한 후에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겹꼬기. 자, 이거 아까 십 센티미터라고 그랬죠? 그러면 팔 센티미터 방울 하나, 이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이 센티미터 방울과 반대쪽 풍선을 같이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모양이 나왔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그대로 겹꼬기. 자, 이렇게 머리가 됐습니다. 뒤로 돌려서 얼굴 크기 맞춰서 방울 하나를 만든 후에 요 귀와 귀 사이를 연결해 주시고요. 요렇게 약 네 번 정도 반복을 해 줄 겁니다. 두 번째고요. 세 번째, 그리고 여기가 좀 비었네요. 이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 줬습니다. 나머지는 제거. 자, 이렇게 머리가 나왔죠? 요걸 살짝 내려놓고 이제 몸통을 만들 건데요. 몸통은 삼백육십 검정색 풍선으로 만들 겁니다. 삼백육십 검정색 풍선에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공기를 넣어서 묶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좀 길게 남겼죠? 이걸 얼굴과 머리카락 맨 아래 사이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뽑아냅니다. 쭉 잡아당긴 후에 한쪽 귀에 연결. 자, 이렇게 머리와 몸통이 될 풍선이 연결이 됐습니다. 이걸 그대로 내려놓고요. 이번엔 백육십 풍선 빨간색에 공기를 적당히 넣어줍니다. 저는 대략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넣어줬고요. 자, 요거 살짝 눌러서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접어꼬기, 또 십오 센티미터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접어꼬기. 자, 이렇게 나왔죠? 요걸 그대로 제거해주고, 자, 이걸 요 얼굴 바로 아랫부분에 그냥 꼬아줍니다. 이렇게 됐죠? 요것도 그대로 다시 내려놓고, 자, 이번엔 파란색 풍선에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 자, 이제 몸통에다 연결을 해줄 건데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방울 하나를 만들어주고 여기에 방금 분 파란색 풍선을 연결해 줍니다. 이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겹꼬기, 또 하나를 만들어서 겹꼬기. 자, 이제 치마를 만들 건데요. 몸통보다는 조금 더 길어야겠죠? 그래서 요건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요게 치마의 길이가 될 거고요. 여기에 겹꼬기 하나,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 또 작게 이 센티미터짜리 겹고기 하나, 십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그대로 잠궈주고 똑같이 똑같은 걸 이거 하나를 더 만듭니다. 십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겹고기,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겹고기, 그리고 또 십 센티미터. 됐죠? 자, 이제 여기에 또 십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고 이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겹고기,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고, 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한쪽에 이렇게 연결. 아직 조금 남았죠? 잘 보세요. 공기를 빼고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연결을 해주면, 자, 이렇게 치마가 다섯 개가 됐죠? 요건 요렇게 숨겨주고요. 나중에 여기를 연결해 주는 거 어떻게 연결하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이백육십 빨간색 풍선에 그냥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 이렇게만 남기고 묶어주고, 자, 아까 했던 요 빨간색 풍선 사이에 연결, 망토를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요게 길이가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아까 요게 팔 센티미터, 요게 십 센티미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요게 십팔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길게 하면 망토가 조금 길어 보이겠죠? 그렇게 가-, 여러분들이 알아서 계산을 하셔갖고 하시면 됩니다. 저는 대략 이십 센티미터보다도 더 길게 살짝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연결을 해 주는데, 잘 보세요. 어떻게 연결하는지. 뒤쪽으로 보면 여기가 벌려, 벌어져 있죠? 요게 벌어진 한쪽에 연결을 해 줍니다. 그리고 살짝 당겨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연결. 그 다음 똑같은 길이로 아까 이십이 센티미터라고 그랬죠? 방울을 꼬아서 요 뒤와 연결을 해주면 요렇게 되겠네요. 자, 여기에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겹꼬기. 자, 머리는 계속 돌아가니까 머리에 속지 마시고요. 여기는 자, 요렇게 깔끔한 곳이 앞이고 이렇게 벌어졌던 곳이 뒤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거를 그냥 그대로 끊어도 되고요. 안 그러면 뭐 요렇게 그냥 알아서 연결해 주셔도 됩니다. 일단은 뒷부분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을 거니까 전 적당히 그냥 잘라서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제 검정색 풍선 요걸 마무리를 할 건데요. 너무 튀어나오면 걸리겠죠? 그래서 살짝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방울을 꼬아주고 이걸 묶어 줍니다. 얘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것과 같이 묶어주면 깔끔하겠죠? 자, 이제 정면을 좀 다듬어 주겠습니다. 정면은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제 팔과 머리카락 그리고 나머지를 장식해주면 끝나는데요. 요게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긴 합니다만, 자, 잘 보세요. 우선 백육십 노란색 풍선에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공기를 넣고 묶어줍니다. 항상 여기는 조금 길게 남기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게 중요한데요. 자, 잘 보세요. 머리카락과 같은 색깔 풍선을 이렇게 세 개를 모아서 반으로 잘라줍니다. 자, 요렇게 있는데요. 요게 머리카락 한쪽과 반대쪽 머리 따는 거를 만들 겁니다. 자, 요걸로 만드는 건 좀 복잡하니까 우선 요걸 만드는 걸 보여드리고 요건 제가 알아서 따로 만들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입으로 공기를 살짝 넣어서 탱탱하게 만들어 준 후에 묶어 줍니다. 세 개를 전부 그렇게 해주면 되는데요. 자, 요렇게 해줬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아까 만들어서 잘라놨던 전부 짜투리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을 이용해서 묶어줄 겁니다. 우선 저는 요 빨간색 자투리를 이용해서 요렇게 요 부분을 감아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요 세 개를 그냥 머리를 따듯이 살살살살 꼬아주면 됩니다. 너무 바짝 당기지 마시고요. 그냥 설렁설렁 천천히만 해줘야 이게 모양이 나중에 잡기가 되게 편하게 되겠죠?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이렇게 모아주고 요 부분도 마찬가지 잘라놨던 풍선을 당겨서 돌돌돌돌 감은 후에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요 나머지도 이용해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머리카락 두 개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요걸 연결해 줄 건데요. 잘 보세요. 백육십 노란색 하나를 이렇게 집어넣고 요 주입구와 여기를 묶어줍니다. 자, 요렇게 되겠죠? 자, 요거 풍선과 풍선 사이에 이렇게 살짝 끼워 놓고 머리카락을 이제 끼워 넣겠습니다. 그냥 머리와 머리 사이에 끼워 놓고 이렇게 됐습니다. 반대편도 또 똑같이 해주는데 잘 보세요. 팔 길이 대략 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잡았습니다. 그럼 여기도 또 팔 센티미터 정도 방울을 하나 만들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제거. 자, 제거할 때는 이렇게 조금 길게 남겨두는 게 좋고요. 이것도 또 이렇게 통과를 시켜준 후에 그대로 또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방금 잘라낸 요 백육십 끝부분을 공기를 살짝 넣어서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방울을 만들어 준 후에 그대로 묶어 줍니다. 이게 이렇게 장식이 될 거예요. 이걸 그대로 목에 통과시켜서 한 바퀴 감아주면 이렇게 완성이 됐죠? 이제 조금만 더 다듬어주고 눈을 그려주고 더 완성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눈을 그려주고 다듬어 줬고요. 요게 전면 그리고 뒷면은 이렇습니다. 뒷면도 깔끔하죠? 자, 이렇게 해서 겨울왕국의 안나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안나 만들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셨나요? 시간은 좀 오래 걸리셨죠? 자, 이것도 역시 제가 즐겨보고 있는 이미지 모아놓은 어플에서 참고를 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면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미지 모아놓은 어플에서 만들어 놓은 원작 작품하고 저하고의 차이점 가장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요 얼굴입니다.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이렇게 나름대로 열심히 그려주긴 했는데요. 자, 이거 눈만 정말 예쁘게 그려줘도 굉장히 다른 느낌의 안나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즐겨보고 있는 이미지 모아놓은 어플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세밀한 사진들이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죠. 보통 이렇게 전면만 나와 있기 때문에 만드는 과정을 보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이미지만 보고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들은 저한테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이런 사진들, 조금 세밀한 사진들이 있으면 자료를 모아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선박사 김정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